다음으로 이공이공님 사연 볼게요. 서용원 전문가님 기다렸어요. 수고 많으세요. 라고 하시면서 아, 맞네요. 포스코케미칼 종목 들고 계시고요. 십오만 원 매수가고 비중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조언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해주셨는데 일단 좀 축하드립니다. 소위권에 계셔가지고 제가 좀 그래도 마음에 안도감이 휴 하고 듭니다. 케이비국민은행에서 포스코 이 차 전지에 관련해서 투자를 좀 일조 원 정도 하겠다라고 하면서 업무 협약에 대한 체결 소식이 오늘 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 자금 유통이 좀 활발하게 되게 돼 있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에게는 호재 소식이 아닌가 싶은데요, 전문가님.
네.
주가적인 측면들도 보면은 사실은 뭐 월봉으로 보면은 십팔만 팔천오백 원 괜찮고요. 계속해서 이런 시장에서도 밀리진 않고 있어요. 좀 더 모멘텀 받을 수 있을까요?
음, 저는 뭐 당연히 뭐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특히나 포스코케미칼은 자체적으로도 좀 모멘텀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는 좀 흐름들이 좋다라고 판단이 돼요. 근데 최근 들어서 어, 한 금요일하고 이번 주 월요일 날 좀 하락이 많이 나왔잖아요.
음.
근데 이차 전지 쪽이 그만큼 조금 충격을 받았거든요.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어, 포스코케미칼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테슬라가 한 백십만 대가 어, 리콜을 선언을 했죠.
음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차 전지주들이 요새 완전히 좀 뭐 날아간다 그러죠. <laughs> 상당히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이 또 더 밀렸던 경향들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우리가 어, 그거는 일시적인 시그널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어, 뭐 이런 시황이나 뉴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. 결국에 성장성을 봐야 되는데 포스코케미칼은 오늘 되돌림을 보여줬고 어, 테슬라도 어저께 그래도 반등을 보여줬거든요.
음.
그런 점에서는 저는 뭐 여전히 좀 홀딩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어, 실적의 모멘텀이 상당히 좋아요. 매출액 성장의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요. 어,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는 어, 자리는 맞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절대적 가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주가가 비싸냐, 아, 싸냐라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시면 단기간에 상승을 많이 했다가 어, 이번 테슬라 뉴스로 인해서 어, 좀 약세가 좀 전환, 좀 눌림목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자리를 사 등분을 해서 보면 딱 중심 가격이 십육만 육천오백 원짜리, 그러니까 요 이십오 퍼센트 능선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줬어요. 그래서 이 자리가 살아서 돌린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십팔만 원짜리를 좀 시도를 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. 하지만 만약에 이 자리에 살짝 이탈이 나와서 어, 십육만 원대에 이탈이 될 것이다라고 보면 저는 일부는 좀 매도했다가 그 물량을 어, 우리 다시 저점에서 물량을 다시 늘려나가는 그 정도의 일부 대응은 가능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, 기본적인 베이스는 홀딩 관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가져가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음. 음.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.